세 개? 세 개면 되겠지? 이게 몸의 흡수를 줄여줘. 단맛은 그대로.
그럼 더 좋은 거네.
그쵸?
<laughs>
그럼 이게 좋지. 이제 딸기를 사러 갑니다. 예쁜 걸로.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정이의 요리교실은 아니고, 네, 제가 오늘은 찐 소정의 선물을 준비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는 길에 이렇게 장도 보고 막 이런 유리병도 사왔는데 뭘 해볼 거냐면요, 어, 딸기로 딸기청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 재밌겠죠? 그럼 깨끗하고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딸기를 씻어줄 건데 물로 한번 후다닥 헹궈 볼게요. 네, 일단 헹구고 베이킹소다로 씻으면 깨끗하다고 해서 베이킹소다를 가져왔어요. 베이킹소다를 뿌려서, 어, 이거 설탕 같다. 맛있는 거. 어, 이렇게 써서 잠시 놓으면 여기 틈새에 있는 불순물까지 깨끗하게 씻어진다고 합니다. 어허, 아, 맛있겠다. 하나만 먹고 싶다.
맛있는 건.
지금 이제 딸기가 나오고 있는데 딸기청을 만들면 우유에 넣으면 딸기 라떼가 된다고 하고 술에 타먹으면 딸기 주도 되겠고요. 여러 가지로 활용할 게 많을 것 같아서 딸기로 선택했어요. 병을 깨끗이 씻어놨는데 여기 얘네가 이제 깨끗하게 변신할 동안 뭘 하죠? 어? 설탕을 조금씩 넣어놔 볼게요. <laughs> 설탕을 미리 조금씩 넣어놓으면 좋잖아요? 몸의 흡수를 줄인 자일로스 설탕. 광고는 아니고 우리의 몸은 소중하니까요. 일 대일 비율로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일 대일 비율로. 그러니까 일단 바닥에 조금 깔아볼게요. 아, 뭔가 벌써 안 건강한데? <laughs> 하지만 여러분, 몸의 흡수를 줄인 설탕이니까, 어? 네 개? 딸기를 썰고 설탕이랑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넣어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뭘 하지? 음...
그러면 이름표를 준비해 볼게요. <laughs> 갑자기 헷갈렸어. 내가 아껴둔 리본이 있을 텐데. 귀엽겠죠? 이 리본으로 이렇게 만들고 나서 이렇게 포장하면 예쁘겠죠? 제일 중요한, 제가 오늘 이렇게 딸기 청을 만드는 이유는 바로, 바로 며칠 뒤인 십이월 십팔일에 소정이의 단독 콘서트 겨울꽃 피다를 진행하는데요. 거기에 오시는 분들 중 이벤트를 해서, 어, 선정되신 분에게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 음, 어떤 선물을 드릴까 굉장히 고민하던 차에 정성이 들어간 선물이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어요. 제가 맛있게 깨끗하게 만들어서 전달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또 많이 많이 와주세요. 진짜, 어, 어디서도 보지 못했던 그런 선곡과 소정의 라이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됐겠지? 깨끗해진 것 같아요. 반짝반짝하죠? 물 버리고 씻어올게요. 씻어오겠습니다. 이제 깨끗해진 아이들이 준비됐고, 여러분, 여기는 소정이의 new house입니다. 아직 집 공개는 한 적이 없는데 했으면 좋겠어요. 뭐 나 혼자 산다나 그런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저 혼자 사는데 연락주세요. 자, 이제 딸기를 자릅니다. 딸기를 잘라요. 어, 크다, 애들이.
잘 못하네.
저요? 잘해요. 자, 어, 맛있겠다. 예쁜데? 맞아, 담그면 진짜 예쁘겠다. 자, 이렇게 해서 넣어줘 볼게요. 첫 번째, 첫 번째 병에 넣어줍니다. 잘 가라. 아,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고 설탕을 부어야 되지. 언제 보내겠어. 음, 좋았어.
그런 거 못해요? 이렇게 한 번에.
아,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음, 음.
해볼게요. 얼굴만 찍어주세요. 잠깐만. 자, 한번 썰어볼게요, 여러분. 쉽다. 칼질 참 쉽죠? 한번 들리게 내가 이렇게 한 다음에 딱 와면 이게 다 썰려 있는 거야. <laughs> 사기를 한번 쳐보자고요.
아, 또 칼질을 제가 또 잘해요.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참고로 지금 만드는 딸기 청은 어, 이벤트를 당첨됐다. 그런데 미성년자이거나 술을 못 드시는 분들께 드릴 선물이에요. 그러면 술을 드실 수 있는 분에겐 제가 어떤 걸 드릴 수 있을까요? 제가 직접 담근 담금주를 선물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담금주가 종류가 많은데 뭘 드리면 가장 좋아하실까요?
몸에 제일 좋은 거.
몸에 제일 좋은 거? 영지버섯 아니면 야관문. 당귀주는 너무 맛없어. 벌집주도 있는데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우와, 다 썼다 진짜로. 깔끔하게. 하고 마지막 <laughs> 이렇게 다 됐다. 음, 시체들. 딸기 시체, 딸기, 딸기 시체. 미안하다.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어, 이 주에서 한 달 있다가 드셔도 된다고 하니까 어, 콘서트 때까지 잘 안전하게 보관했다가 여러분들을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예쁘게 포장도 해갈게요. 다음! 어쩌면 어른들의 메인 이벤트. 이거 언제 이렇게 많이 먹었냐? 여러분, 이거 진짜 찐입니다. 영상에서 아니, 또는 어, 에스엔에스에서 보셨을 텐데요. 제가 직접 담근 세척 야관문으로 담근 담금주고요. 삼십오 도입니다. 삼십오 도이고 이십 년 시월 팔일, 팔일에 어, 담갔으니까 일 년하고 이 개월하고 십 일이 지나겠네요. 색깔 보세요, 여러분. 자랑스러운 우리 아이. 해볼까? 언제 이렇게 마셨을까? 이거 약으로 제가 많이 마셔요. 막 취하려고 마시는 게 아니로, 아니고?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니로? <laughs> 마신 건가? 약으로 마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약을 한번 향 맡아보실래요? 맡아보세요. <laughs> 코칭했어, 코칭. 야관문까지 같이 드릴 테니까 그 체에 걸러 드셔도 돼요. 저는 그냥 씹어 먹, 먹습니다, 개인적으로. 아, 많이 놀랐어요?
많이 놀랬죠?
많이 놀랐죠? 이거 없는 거 아니야? 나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약으로 제가 많이 마셔요.
진짜 이것이요. <laughs> 저처럼 잘, 잘라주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까워라. 아이고, 아까워라. 아, 아니, 아니. 자, 가자, 명사들. 가자! 우선 이렇게 얘네를 보관하셔도 돼요. 이거 약재를 넣어드리면 안에다가 됐다. 왜냐면 담가드리면 좋은데 담가드리면 기다리셔야 되잖아요. 이게 기다림이 생각보다 길어요. 저도 힘들었답니다. 잘가 얘들아. 행복한 곳에서 맛있게 너의 할 본분을 다하렴. 다 떨어졌어. <laughs> 안녕. 잘 가. 아이, 콘서트 와주시는 분들에게 이 정도 할 수 있죠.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아, 빠르게 닦고 닦아야겠다. 음주를 하시는 분께는 소정이가 직접 담근 야간 문주 미니어처를 드리고요. 어, 학생이시거나 어, 음주를 즐기지 않는 분께는 제가 직접 담근 딸기청을 기다렸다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올해 어, 중순쯤에도 이제 팬분들과 함께하는 팬 미팅 겸 미니 콘서트를 진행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찐 소정이의 콘서트가 옵니다. 밴드와 함께하는 거의 노래가 몇 곡이었더라, 정말 정말 많았는데 어, 밴드랑 함께하니까 조금 더 좋은 리얼 사운드로 즐기실 수 있고요. 저도 정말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 우리 십이월 십팔일 소정이의 단독 콘서트 겨울꽃 피다에서 만나고요. 우리 아이들도 <laughs> 함께 갈게요. 찐 소정의 선물도 어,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많이 많이 와주시고요. 우리 곧 만나요. 안녕. 고맙습니다.